어, 저희는 같은 학교 캠퍼스 커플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한번 헤어졌었거든요. 확실히 한번 헤어졌다 보니까 완전한 좋았던 때로 돌아갈 수는 없더라고요.
저희는 일단 만난 지가 십 년
벌써 십 년이잖아요. 설렘도 하나도 없고 그냥 진짜 되게 오래된 부부 같아요.
모든 추억에 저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다 알지, 다 알지.
저희는 오백육십일 일 차 된 커플이고
이제 결혼을 하고 싶어서 만나고 있는데
제가 좀 그런 거에 불편한 것 같아요. 대화를 하려고 하고 이런 거에
오빠 얘기 안 하니까 이제 저도 서로 단절.
이 친구가 저한테 너 나한테 의지하지 마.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충격. 나는 니랑 어떻게 결혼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 나중에 결혼했는데 빨리 죽어버리면은.
오빠가 아프다고 얘기를 그럼 하지 마 이러면 발목에 인대가 늘어나도 그냥
웃지 마라. 내가 너무 그러잖아.
첫날부터 수련자분들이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았나 봐요. 어, 지금 뭔가 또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야, 이거 너무 센데 바로.
어, 우리 여기다.
아, 그러네.
방은 또 같이 쓰네.
방을 커플끼리 같이 쓰면 다른 사람이랑 데이트한 걸 뻔히 아는데 밤에는 또 그런 대화를 또 할 거 아니야.
어떡해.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뭐 때문에 신난지는 전혀 모르겠네.
아니, 기분이가 좋잖아.
커플끼리만 보면 그렇게 분위기가 좋을 수가 없어.
맞아.
다.
근데
뭐야?
어, 이거 읽어보자. 체인지데이즈 기간 동안 마음을 열고 자신의 진실된 사랑을 찾습니다.
방은 기존 연인과 함께 사용합니다.
서로의 전화번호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음. 체인지 데이트 중 기존 연인에 대한 생각은 잠시 꺼두셔도 좋습니다.
네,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생각도 안 할 거예요. 음. 칠 일간의 체인지 데이즈가 끝나면
기존 연인과 새로운 인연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합니다.
뭔가 아 진짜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숨을 쉬시더라고.
이제 현실이구나.
결정의 시간이 온다 이거지, 칠 일 후면.
그렇지. 오빠 나 이거 해줄 수 있어?
안 돼, 요트 타야 돼.
아이고.
요트 타자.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보냈어.
어, 보냈어,
보냈어.
갤럭시가 일 번이야.
휘파람! 잠깐만!
휘파람 왜 부는데?
여유 있는 척 하지 마.
뭔가 좀 더 알아보고 싶었어요. 아, 매력이 있는 분이다. 성격도 그 사람 성격 그대로 보여줄 것 같고 사람을 불편하게 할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런 게 네, 신경 쓰이더라고요.
다른 커플 뭐 하나?
어, 성호
어, 걸릴, 걸릴 것 같아.
무진장 조용한데?
아, 무적 카톡 봐.
누군데요?
아,
웃기고 자빠졌네 아주 그냥. 쥐는 내 거 다 보면서.
저는 일단 님을 선택을 했습니다. 말투나 웃는 거, 잘 웃는 거, 좀 더 호감 가는 사람인 것 같아서 대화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다른 일을 아예 하다 보니까 저분은 어떤 일을 하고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떤 분이실까가 좀 먼저 궁금했던 것 같아요.
야, 어깨 지금 어깨 방어 봤어요?
어, 방어.
어깨 방어 이렇게?
방어.
근데 다들 좀 설렘이 있다, 얼굴에.
근데 다들 공통점은 되게 빨리 보낸다.
그쵸? 근데 우석 씨가 누구한테 보냈을까요?
체인지 데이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녁 식사 중에 남성분들의 첫 번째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 선택이 끝났습니다.
그런 게 있었어?
지금 결과를 공개합니다.
지금 이렇게?
어떡해.
난리 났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놀랬어.
여자분들은 지금 알게 되잖아.
언제 보냈어 이건구나.
조성호 님이 선택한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는 조성호 님이 선택한 체인지 데이트 파트너는
아우, 내가 다 초조하다 막.